그 가운데서 살아가는 인생 되기를 주님 소원합니다. 아버지, 이 새벽 우리를 깨워서 주의 교회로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큰 은혜 더하여 주시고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데 우리를 빚으시는 주님, 우리의 삶을 만지시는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통장이시고 우리는 주님의 손에 만드시는 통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인생과 우리 살아가는 모든 삶과 신앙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에게 온갖 좋은 것을 공급하시겠다고 말씀하신 아버지 크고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주의 권능과 우리 하나님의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우리가 살아가며 주님의 빚으시는 그 손길 가운데서 순종하며 주님 함께 빚어지는 귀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이 새벽 성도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회와 함께한 두 분 선교사님도 주님, 우리가 아직은 주여 큰 아버지 도움이 되지는 못하지만 이 두 분 선교사님의 사역 가운데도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기도합니다. 두 분 선교사님의 사역을 통해서 나라가 또 북한 선교가 이루어지며 이스라엘 선교도 이루어지도록 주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주의 백성입니다. 주의 어린 기르시는 어린 양입니다. 주님, 주님의 손으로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방금 우리 주님 부른 찬송처럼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늘 든든하시지만 주님, 주님의 손을 보지 못하면 우리가 늘 불안하고 아버지 걱정과 염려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큰 은혜 더하여 주시고 주의 권능의 손을 아버지 이 새벽 성도들 머리 머리마다 안수하여 주시고 주님 오늘 힘 얻고 또 믿음으로 오늘 이 하루를 승리할 수 있도록 큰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함께 우리가 은혜 받을 말씀은 창세기 사십삼 장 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삼 절을 읽겠습니다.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와 너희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또 다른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여 나를 괴롭게 하느냐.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와 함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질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아직 살아 계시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묻는 말에 따라 그에게 대답한 것이니 그가 너희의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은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이까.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네, 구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에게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아멘. 네. 오늘 이 새벽에는 형제의 전면에 등장하는 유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야곱은 이 지금 자기에게 처해지는 이 기근이 얼마 가지 않으리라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르우벤이 보고한 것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큰 신경을 쓰지 않았고, 또 이 형제들이 왜 빨리 내려가서 애굽에 가서 양식을 구해오지 않고 이렇게 미루고 있는지, 그런 곤란을 겪고 있는지, 왜 형들이 서두르지 않는지에 대해서 야곱은 뭔가 좀 의, 의문스러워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제 형제들을 불러서 왜 내려가서 양식을 구해오지 않느냐, 이렇게 지금 이 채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것은 르우벤이 잘못한 보고 때문입니다. 르우벤이 이 베냐민이라는 이 아들 아우를 데리고 오면 애굽에서 거래를 해주겠다, 상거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겠다 한 말을 말로 아버지를 잘못 이렇게 보고를 한 것입니다. 사실은 이 형제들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베냐민을 반드시 데리고 가야 이 양식을 구할 수 있다는 것은 그 형제들은 다 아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아무도 바른 말을 하는 사람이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상당한 기간이 지났을 것입니다. 생각에는 그냥 이렇게 좀 형제들이 가져온 양식 가지고 먹고 있다가 이제 뭐 저 이렇게 양 그 추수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 뭔가 좀 양식이 조금 생기면 금방 어떤 문제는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베냐민은 그래서 못 보내겠다. 그리고 시몬은 언젠가 뭔가 이렇게 데려올 수 있을 어떤 그런 여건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야곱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점점 더 이제 기근이 심해지고 이제 도저히 양식도 없고 어떻게 살아날 길이 없다는 판단이 생겨서 이제 드디어 다시 한번 채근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이제 이 일에 대해서 바로 어, 어, 요셉, 어, 유다가 바로 이것이 이제 뭐 때문인지 그 원인을 정확하게 이제 오늘 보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게 삼 절입니다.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유다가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 사람이 우리에게 엄히 경고하여 이르기를 이르시, 이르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이렇게 요셉, 야곱에게 유다가 정확하게 새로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사실은 여차여차해서 우리가 이 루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으면 이 양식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루벤 형님이 말할 때는 뭐 그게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얘기했지만 사실은 엄히 몇 번이나 경고했기 때문에 베냐민을 같이 데려가지 않으면, 아버지가 그것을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양식을 구하기가 불가합니다. 이렇게 지금 유다가 제대로 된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유다는 형제들에게 이 애굽에 못 내려가는 어떤 그런 말에 대해서 또 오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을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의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요셉은 강조해서 베냐민을 데리고 가지 않으면 나를 못 볼 거다. 양식 못 구한다. 이렇게 엄히 말했다고 몇 번이나 지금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제 요셉, 유다는 아버지 야곱에게 우리가 내려가지 못하는 이유가 분명히 이것 때문이다. 이제 제대로 된 보고를 한번 하는 것입니다. 이제 유다는 이제 아버지를 설득하게 되는데 팔 절 말씀에 보십시오. 이런 일이 생겼으니까 이제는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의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그래서 유다는 분명히 자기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형제와 이렇게 뭐 공동 책임으로 베냐민을 보내는 게 아니고 내가 책임지겠다는 거죠. 내, 나와 함께 보내면 우리 형제가 내려가겠다. 지금 이제 이 유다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지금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나와 함께 보내면 내가 내려가서 이 양식을 구해오고, 그 양식을 구해오면 아버지도 살고 우리 자식들 지금 다 삽니다. 만약에 아버지가 고집을 피우시고 계속 베냐민을 보내지 않으시면 우리 다 굶어 죽습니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 유다의 설득이 이제 먹혀들었습니다. 그래서 창, 어, 창세기 사십삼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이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이제 야곱의 마음이 바뀌는 것입니다. 아, 이제 절대로 내가 이제 요셉 이후에는 베냐민, 베냐민은 내가 절대로 이건 이제 놓칠 수 없다. 그 베냐민의 생명은 이제 요셉에 대한 사랑이 이제는 베냐민에게 다 집중된 거 아닙니까? 라헬에 대한 사랑이 요셉에게 갔었고, 그 요셉에 대한 사랑이 이제 요셉이 없어지고 나니까 베냐민에게 아버지가 집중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뭐 유다 어, 이스라엘의 총회 자체가 전부 다 지금 다 이제 죽을 지경이 되었을 때 이제는 아, 이 야곱이 이제 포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내려놓고 그럼 좋다. 이제 베냐민을 데리고 내려가라. 이제 정말 어, 뭐 베냐민이 혹시 또 잃어버리면 할 수 없을, 없을 것 같다. 이제 바라기는 어, 그 요셉 앞에서 그 총리 앞에 애굽의 총리 앞에서 우리가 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길 원한다. 이렇게 거의 뭐 포기하는 심정으로 지금 이 베냐민을 내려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형제의 어, 형제들 가운데 유다는 서열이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니까 사실 유다가 뭐 장자의 역할을 한다거나 어떤 공동체를 책임지는 그런 입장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유다가 이렇게 이 공동체의 어떤 맏이로서 이 나서게 되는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르벤입니다. 르벤이 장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공동체의 어떤 그 리더로서 서지 못하는 것은 그가 빌하와 함께 그 첩 어머니죠. 아버지의 첩인 빌하와 함께 그렇게 범했기 때문입니다. 이 강간을 행하고 이런 문제 때문에 하나님께서 르벤은 아예 그 마음에서 그 말을 믿으려 하지도 않고 그를 불러서 뭘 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이 공총회 공동체가 가나안 땅에서 다 양식 없이 굶어 죽을 지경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야곱이 르우벤을 불러서 어떤 조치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형제들 가운데서는 가장 맏이고 그렇지만 이 야곱의 마음에서는 그를 벌써 쥐어 버렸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차, 차, 어, 차남은 시몬인데, 시몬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지금 애굽에 잡혀 있습니다. 애굽의 감옥 속에 지금 요셉 때문에 잡혀 있는 것이고, 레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위는 이 여러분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이 세겜 사람들을 다 쳐 죽이는 디나 강간 사건 때문에 세겜 사람들을 다 죽이는 그 일에 이 동조를 하고 그 일에 적극적으로 나섰던 인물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버지가 그 어, 레위조차 그렇게 뭐 탐탁지 않아, 탐탁지 않아 하는 그런 어떤 분위기입니다. 이제 유다가 서열이 네 번째이지만 유다밖에 더 이상 이 아버지에, 아버지에게 어떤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다른 자식들은 또 어떤 서열상에도 문제가 있고 또한 어떤 첩의 자식이고 이러다 보니 이제 이 유다가 가장 핵심적으로 자기 유다 외에는 이 공동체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의 그를 아버지께 데려오다가 아버지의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화, 화를 당할, 당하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유다가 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유다는 원래 이 형제들 중에 그 모든 형제들을 이제 버리고 혼자 가나안 땅에 나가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느 여러분 그 과정을 이제 창세기 삼십팔 장을 통하여서 잘 이해하게 됩니다. 그는 자기의 부인이 일찍 죽었습니다. 그리고 아들 셋이 있었는데 첫 번째 아들은 어, 악해서 죽고, 두 번째 아들은 이기심 때문에 죽고, 세 번째 아들만 셀라만 지금 살아있는 상황이고, 사실은 이 셀라뿐만 아니고 디나, 어, 디나가 아니고 어, 며느리 다말과 또 이렇게 어떤 문제를 일으켜서 좀 이제 그 며느리 다말 때문에 자기가 깨달은 바가 있어서 공동체로 다시 돌아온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유다가 이제 드디어 이제 어, 아버지에게 말을 하고 유다가 이런 깨달음 속에서 새로운 리더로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형제들 중에 제대로 된 어떤 그 트레이닝을 받고 하나님의 손에 다루심을 받은 사람이 있다면 첫 번째는 요셉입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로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일찍 보내셔서 그때부터 노예 생활 종살이 통하여서 벌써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갔던 사람이고, 또 남아있던 열한 형제 중에 하나님의 손에서 그래도 트레이닝을 받은 사람은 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다는 그 값진 교훈을 자기 아내의 죽음과 두 아들의 죽음을 통해서, 그리고 또 며느리 다말과의 그런 어떤 별로 그렇게 좋지 못한 그런 연합을 통해서 결국은 그것을 깨닫게 된 사람입니다. 그렇게 다루심을 받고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온 사람이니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이미부터 지정하셔서 그렇게 트레이닝을 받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루셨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한국교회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동안 한국교회는 어, 어, 조금 이렇게 명망이 있고 사회적으로 좀 잘 나가고 돈도 잘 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교회 리더십을 형성해 갔습니다. 그리고 또 어, 교회 리더, 이렇게 담임 교역자 이런 분들도 그런 어, 점에 주안점을 두고 사람들을 세우고 교회의 어떤 기강을 만들어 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국교회가 이렇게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워야 될 사람들을 세우고 하나님의 손에서 연단된 사람을 세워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좋지 못한 방법으로 바로 이 교역자들과 이 리더십이 그렇게 형성되었기 때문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몇몇 교회를 거치면서 그 교회의 어떤 장로님이나 여러분들을 세우는 그 문제에 편법을 이렇게 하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저렇게 편법을 부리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저런 리더들에게 힘을 실어주실까 하는 그런 의심이 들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주님의 손에 쓰임받고 교회 리더십으로 커야 됩니까? 그것은 다른 어떤 돈으로 많고 세상에서 내가 잘 훈련된 그런 사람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손에 그 다루심을 받고 아주 철저한 그런 공동체를 대한 헌신과 그것이 훈련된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오랜 세월이 걸릴지 모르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손에 연단된 사람들, 하나님의 손에 양육되고 돌보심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 일들이 우리가 형통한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어려운 환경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근데 이건 이런 문제를 타개하게 해나가기 위해서는 유다와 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손에 연단된 사람이 지도자로 나설 때 그 문제가 하나님의 손에서 하나님의 섭리대로 이끌어 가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때 교회는 늘 그 혼탁한 문제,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고 그렇게 고스란히, 고스란히 남아서 사람들의 마음도 힘들고 영적으로도 힘들고 그 교회를 다니는 그런 어떤 기쁨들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 바로 인간들이 통치하는 그런 문제, 그런 어떤 교회가 될 때 그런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여러 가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연단의 문제들, 시험의 문제들을 우리가 그저 이것들을 피하고 회피하고 그것들을 대강대강 넘기려고 하는 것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양심적으로 그 문제들을 수용하고 순종하고 오히려 내가 이 교회를 만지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의 일을 만지겠다 이런 각오보다는 하나님께 겸손하게 주님 나의 인생을 만져주소서, 혹은 주님 나의 교회를 만져주소서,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거나 이 성도들이 존재하거나 목사가 존재하거나 장로가 존재하거나 권사님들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늘 겸손히 기도하고 주님 앞에 빚어질 때 우리가 실제적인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수 있다는 이 사실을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명심하고 오늘 이 새벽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빚으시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겸손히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새벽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유다의 그 돌보심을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나 하는 것을 주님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유다는 서열도 아니고 여러모로 봐서는 하나님 아버지 결격 사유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연단의 과정을 지나고 하나님께서 이 유다에게 어떤 일들을 맡기실 때 하나님의 총회를 이끌어가는 귀한 아버지 총, 어, 바로 이 맏이로서 이 유다를 사용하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을 만나는 것도 그렇고 모든 형제들과 아버지의 집안을 이끌어가는 이 유다를 만들어 가신 그 삶, 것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오늘 주님 앞에 겸손히 이 새벽에 주님 앞에 우리를 드립니다. 주님의 우리의 어, 토기장이가 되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아버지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여러 모양으로 부족함도 있고 여러 가지 연약함도 있지만 주님의 손에서 강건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주의 일을 위하여 귀히 쓰임받는 그런 그릇으로 우리를 빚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